아니 여러분, 저 퇴근하고 운동하고 씻고 나왔어요. 허허. 잠자기 전에 언박싱을 조금 찍고 자려고. 아 맞다, 저 네일 했습니다. 이번 올해 여름을 손톱에 담아봤어요. 근데 예쁘죠? 이런 느낌? 그러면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바로 언박싱을 찍어볼게요. 레이스에서 옷을 샀습니다. 짠! 첫 번째 제품은 레이스에서 산 니트 조끼입니다. 예쁘지 않나요? 제가 항상 밝은색 옷 사는 걸 좋아하는데 어울릴 만한 니트 조끼를 열심히 찾다가 여기서 사게 됐어요. 약간 여기에 입어도 예쁠 것 같은 느낌. 두 번째는 짠! 자라에서 구매한 핑크 바지예요. 사이즈는 이걸로 구매했고요. 상품 품명? 품번은 요겁니다. 제가 핏 입어봤는데 기장이 엄청 길고 기장이 엄청 길어요. 이렇게 바지랑 니트 언박싱 끝! 니트는 내일 바로 입은 걸로 보여드릴게요.
짠! 이거는 제가 먹던 아침이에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하고 출근하고 조금 이따 미정이를 만나러 가겠습니다.
구간입니다.
너 빨리 잠들어.
<laughs> 퇴근했다 이거야. 감사합니다. 고기랑 어울려 먹으면 에? 뭐라는 거야? 고기랑 먹으면 맛있는 부추 먹어봐.
나 진짜 이번 주 오늘 때문에 버텼다.
왜?
끝났나?
그거는 이렇게 저거 하진 않지만 하이 클래스는 아니면
아, 너 이거 너무 멀어? 먹고 싶은 거 말해주면 갖다 줄게.
쓸데없는 그 약간 친절함에 적당히 갇혀가지고 그 쇼만 안 했으면 알지.
드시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. 감태랑 우니랑 강새우랑 스시밥으로 한번 드셔보시고요. 고기랑 같이 싸 드셔보시고요. 와사비 포함해서요. 그리고 감태랑 스시밥 같은 경우는 리필 가능하니까 편하게 리필해 주시면 돼요.
자, 감사합니다.
일단 뭐 저거 영상이래. 뭔데? <laughs> 야, 저거 야 저거 참신하다. 어떻게 저런 거를 아 진짜 근데 한국어 다 들리는 거야. 그 나라 약간 한국
파 진짜 맛있어.
애기.
내 얼굴은 나오면 안 되지만.
계세요?
아니 근데 이게 맛있지? 뭐야? 고기인데 이렇게 시원하다고? 대박인데?
다 먹은 거라고? 다 먹은 거 아니야?
맞아, 맛있다 이거.
야, 매운 거 잘 먹는데?
아, 휘황찬란한 애들 사이에서 저는 흰티 하나 픽했어요. <laughs> 역시 쇼핑은 즐거워. 이거 예쁜데? 근데 수박, 진짜 수박이야 이게. 근데 이것도 수박인데?
근데 이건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이거는
<laughs> 짠! 저의 오늘 OOTD입니다. 머리 다 말고 왔는데 다 펴졌어요. 어쩔 수 없지.
OOTD 찍어주고 이제 그럼 계산하러 갈게요. 짠! 오늘은 아빠랑 데이트하러 갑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맛있는 거 사주기로 했어요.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장미의 계절 미쳤다. 우와. 아니 너무 일찍 도착해서 여기저기 구경하고 있는데 장미가 너무 예뻐요.
애기 막 돌아요.
한 입에 넣었어?
한 입에 넣는 거야?
난 이게 제일 좋아. 이게 제일 좋아. 참치 갈비살.
아, 동남기로.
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커피 마시러 가나 우리 바로 그러면? <laughs> 이거 예쁘다. <laughs> 오랜만에 바이네 출근. 우리 사장님 챙겨서 놀러 갑니다. 사장님이랑 놀다 갈 거예요. 오늘 제가 사갈 꽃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초록 and white.
일어나자마자 파스타 먹고 싶어서 엄마 꼬셔서 나왔습니다. <laughs> 세수하고 선크림만 발랐어요, 지금 얼굴에. 그래서 약간 밍숭한 느낌. <laughs> 엄마 예쁘게 입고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제 옷이거든요. 그러면 오늘 파스타 가서 3개 시킬 건데 엄마가 자꾸 2개만 시키라고 못 먹는다고 그러지만 저는 3개 시켜보겠습니다. 엄마 3개 먹을. 화이팅! 대박이다. 이건 처음 봐. 미션 클리어. 엄마 우리 3개나 다 먹었다고. 아, 네.
여기랑 품목 아예 다르니까 놀라우세요.
감사합니다. 청주에도 있다고 무니. 뮤직비트 카메라처럼 해줄 거야? <laughs> 아니, 나 내일 깨졌어. 아니, 나 오늘 옷이 없어서 해나. 30분 동안 고민한 것 같은데? 아, 진짜 옷 사야겠다. 나 지금 좀 심각해. 근데 사실 지금 입은 이 핑크 바지도 처음 입은 거야, 사고. <laughs> 아, 옷이 없어.
나 4시에 집, 3시 넘었을 거야.
나 4시, 난 어제 4시 들었어.
어디서 먹었어? 뭐 먹었어?
난 동염집에서.
언니 핸드폰 좋은 거 쓰네?
그지같이 찍는데?
<laughs> 왜? 일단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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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
<laughs>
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
뭐 나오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
이거를 조리해 주신다고? 맛있네. 이거 먹다 보니까 괜찮은데?
맛있어.
먹다 보니까 괜찮은데?
맛있어.
남친은 좀 기분 나빠할 수 있지. 남친 입장에서 기분 나빠할 수 있지.
너는? 나는 밥 까푸시. 술도 돼? 걸어가니까 얼마나 좋아. <laughs> 목소리 왜 그래? <laughs> 짠. 저 오늘은 <clears throat> 오랜만에
벨트 안 한 게 더 예쁘지 않아? 좀.
오랜만에 아니지? 처음인가? 언니랑 종우랑 이렇게 셋이서 데이트하러 갑니다. 언니한테 강제로 점심 사라고 했어요. 그러면 갔다 오겠습니다. 주연이가 2명. 주두가 뭐야? 주연이가 2명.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.
나 밀치는?
아니, 네? <laughs> 대박인데?
그치? 안심도 맛있어. 부드럽고.
응. 아. 옷을 하나 집은 수연이.
귀여운 거 같은데? 너무 뜨게?
입어봐, 잘 어울릴 듯.
잘 어울릴 것 같다고?
응. 귀여워. 난 귀여운 것 같아.
한번 입어볼.
택템. <laughs>
쇼핑 완료.
혼자 가는.
혼자 가는 종우.
응.
어때? 종우.
괜찮은
우리 가루 맛있지?
무조건. <laughs> 아, 초장이야, 초장. 초장. 더 심해, 조목보다 더 심해. 언니 다음 짠 천천히 생각하자는 사람. 그러게 왜 그래?
예쁘진 않은데 넌 잘 나온다.
나는 어딜 가나 얼굴이 잘 나오지.
4년째가 아니라 5년째야. 더 작아.
밑에는 뭐야? 크림? 아.
시원하네.
어, 괜찮아? 정수리 마음에 들어?
음.
신기하다.